안녕하세요. 음악 빼고 다 하는 남자 벤치위레오의 리더 준혁입니다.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해볼 거냐면 고생하는 우리 유튜브 편집자 친구를 위해서 제가 밥을 한번 해주려고. 오늘의 메뉴 그래서 무엇이냐, 바로 저를 닮은 오징어 볶음 되겠습니다. 자, 오징어 볶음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사실 이 요리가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다. 소스를 먼저 만들어 볼 건데 이제 소스를 만들어야 되겠죠. 소스를 만들어야 되니까 맞죠? 소스를 만들어야 되니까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먼저 이 고춧가루 이 얼마나 넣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밥숟가락으로 1인분당 3숟갈, 3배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1인분당. 이게 얘네 집 고춧가루인데 얼마나 고춧가루 안 썼는지 약간 검붉은색을 띠고 있어요. 원산지 어딥니까 이거?
기억이 안 나요.
네, 정체불명의 고춧가루와 함께하고 있고, 이제 고춧가루 3숟갈 넣고 그 다음에 간장과 고춧가루가 메인이에요. 절대 고추장을 쓰지 않습니다. 왜냐? 고추장은 텁텁하니까. 자, 그래서 간장도 3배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간장을 이렇게 쏟을 때는 백핸드로 이렇게 해야 이렇게 좀 깐지가 날 수 있어요. 항상 폼생폼사. 야, 빨리빨리 안 하냐? 야, 오징어 볶음 하나. 야. 자, 그 다음에 이제 부수적인 친구들이 들어가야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다진 마늘이 투입이 돼야 돼요. 그래서 이 친구는 또 집에 다진 마늘을 안 키워요. 아주 이상한 친구예요. 그래서 제가 집에서 가져왔어요. 적당히 한 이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 맛술은 대충 저기 한 스푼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2인분 기준. 1인분 만든다 그럼 절반 정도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물려 넣어야 되는데 저는 설탕을 넣지 않아요. 왜냐? 여기 설탕이 겁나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적당히 한 1.5 정도 눈대중으로 해야 진정한 할머니의 맛이 날 수 있어요. 그래서 한 이 정도 넣고 이 정도 또 넣어줍니다. 셰프의 킥이 있어요. 이 친구 또 안 키우기 때문에 저 집에서 가져왔어요. 뭐 이렇게 집에 뭐 먹고 사니 너는? 이런 걸로 걱정해주는 것도 할머니의 정신입니다. 자, 이 매실액을 투입을 해주셔요. 저희 집에서 직접 만든 건 아니고요. 시판용입니다. 이러고 이제 쉐키쉐키 섞어주면 됩니다. 원래 여기다 물을 타는 방법도 있는데 오징어 자체가 굉장히 물이 많아요. 오징어 왜 물이 많냐면 제가 오징어의 왕이에요. 오징어들의 어떤 친구기 때문에 제가 잘 알아요. 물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굳이 여기다 물을 넣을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 소스를 이렇게 쓰리빠라 삐리뽀 이렇게 한 다음에 숙성 이딴 거 필요 없어요. 그냥 옆에다 처박아 두세요. 이렇게. 이제 오징어를 땁니다. 오징어 얼마나 넣어야 돼요? 이런 거 궁금하죠, 그쵸? 오징어는 2명 기준 한 마리만 하면은 여러분이 마진을 남길 수 있어요. 혼자 먹는다 그럼 반 마리, 둘이서 먹는다 한 마리. 양파 반 개, 2인 기준 양파 반 개. 덕 중에 덕은 뭐다? 양덕이에요. 그래서 전 양파 덕후기 때문에 원래는 이거의 절반 정도 준비해 주셔도 되는데 이렇게. 자, 이제 이걸 하기만 하면 돼요. 근데 여기는 파가 좀 있어야 돼요. 파.
최불암 선생님의 파가 있어야 돼요. 파를 준비를 해주셨는데 이 파의 역할을 어떤 역할을 할 것 같아요? 이렇게 때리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그 파월이라는 포켓몬이 있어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포켓몬 중 한 마리인데 이렇게 항상 파를 들고 이렇게 빡. 여러분이 항상 자취를 할 때 저도 칼질 이런 거 잘 못합니다. 무조건 가위만 있으면 돼요. 그래서 가위로 파를 넉넉하게 우리 기름의 맛을 올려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무식하게 가위로 자르면 됩니다. 그 음계 중에 우리 편집자는 어느 음을 제일 좋아해요?
파요.
<laughs> 아, 저도 파 굉장히 좋아합니다. 알겠습니다. 아, 이렇게 잘 통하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착취한다는 소문이 있어요. 이게 사실이라고 생각합니까? 자, 기름 넉넉히 둘러주시고. 단점이 있어요. 이 집이 너무 세련돼서 인덕션이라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아주 그게 꼴보기 싫은 지점인데 많은 자취생 여러분들은 가스와 함께 하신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금방금방 열이 올라오는데 얘는 아주 충청도예요. 충청도 출신이죠? 저도예요. 이렇게 인덕션에 불이 들어오기 전까지는 벤치위레오 노래 한 곡 딱 들으면 그렇게 오래 걸린다는 얘기죠. 한 4분 정도 기다려야 100도씨까지 빡 올라오기 때문에 이건 거의 아직도 손난로급이죠. 오징어 칼로 이렇게 후빌 필요 없어요. 생물 오징어 이런 거 사지 마세요. 그 오징어 척추 빼고 난리 세리파르 요즘 잘 나옵니다. 손질 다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 제가 이렇게 손질에 자신 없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기름이 올라오고 있어요. 자, 오징어를 그냥 미리 오려놓으면 돼요. 먹기 좋은 크기로. 근데 내가 이 오징어 볶음을 대접하는 친구가 별로 마음에 드는 친구가 아니다. 그러면은 한 입에 안 들어가는 크기로. 이렇게 최대한 많이 자르시면 많아 보여요. 이거 꿀팁입니다. 손님 초대할 때 걱정하지 마세요. 많이 자르세요. 잘 봐요. 이렇게 쪼잔하게. 오징어는 굉장히 빨리 익어요. 그래서 이제 요리가 거의 끝난 거나 다름이 없어요. 보시면은 아까 이 친구를 다 넣으면 됩니다. 다 넣으면 돼요. 그 대신 이제 중불 이하로 줄여주셔야 됩니다. 금방 타거든요. 이게 고추장 뭐 이런 물을 안 타는 요리이기 때문에 오징어에서 발생하는 자체적인 물로 이제 되는 거거든요. 자, 잘 버무려 주시고요. 그럼 양파는 언제 넣나요? 이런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근데 양파는 처음부터 넣으면은 그 카레 같은 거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물이 굉장히 많고 금방 흐물흐물해져서 이 아삭아삭한 맛이 안 나와요. 그래서 거의 막판에 살짝 그냥 양념만 묻혀준다는 생각으로 이제 넣어주셔야 돼요. 제가 또 이 오징어 볶음을 하면서 또 여러 스카우트 제의 받았어요. 굉장히 어떤 1등 신랑감으로서 양파 칼질할 필요 없어요. 뭐라고? 가위만 있으면 된다고. 아삭아삭한 맛을 위해서 맨 마지막 단계 그냥 무식하게 자르면 됩니다. 한 입 크기.
아, 너무 무식하게 잘랐네. 자, 요놈들에게 양념만 묻혀준다는 생각으로 그래서 단기간 내에 양파를 이렇게 양념만 묻혀주시면 양파 자체의 그 아삭아삭함도 살아있고 살짝 익어가지고 이제 쓴맛은 없어지는 상태가 돼버립니다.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식사하시면 돼요. 네, 이제 시식의 시간을 한번 가져볼 건데 우리 편집자의 맛평가. 야, 빨리빨리 안 먹냐? 야, 빨리. 야. 자, 한술 떠보시죠 한번. 솔직하게 여기 덜덜 떨고 있니? 어떤 맛이 나는지, 앞으로 나와 계속 유튜브를 할 수 있을 것인가, 어떤 신뢰의 도약이 필요한 시점이거든요. 어떤 맛이죠? <laughs> 괜찮아요? 저는 추천드리는 방법이, 자, 여기다가 할머니의 손길 한번 투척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을 착 하나 올려가지고. 어때요? 계속 저랑 일할 수 있겠어요? 그러면 오늘 성공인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집에서 어렵지 않은 오징어 볶음의 맛의 비결 뭐라고요? 벤치위레오 노래를 4분 동안 틀어야 된다. 예, 비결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에는 꼭 음악 콘텐츠로 제발 만날 수 있도록 <laughs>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비대면 시대에 맛있는 요리하면서 재밌는 일상 보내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뱀바.